아,
어.
얘는 버렸네.
어.
거기 조심.
중앙에 위험해요.
나는 이미 완벽해.
아, 들켰다.
가능함, 가능함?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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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아,
완.
저 저기 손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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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넘누?
나는 이미 완벽해.
컷, 컷, 컷.
아, 또 마시면서 피 들어오는 거 봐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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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
아, 신고하세요.
가시라니.
호타루 신고 때림.
아, 저 이 킬 했음.
호타루 던지네.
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이렇게 좋아.
아, 그냥 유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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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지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. 저 혼자.
근데, 근데, 커, 커, 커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네, 저 왼쪽에서 저, 저, 저 친구.
근데 괜찮아. 아, 괜찮아, 괜찮아. 내가 허튼 주자, 허튼 주자. 잡았음, 잡았음.
제물이 될 테니.
하나 컷.
완. 자하노라.
아, 이거 회계에서 쓰고 싶어 할 텐데, 이거. 안 쓰네. 화물성이 대단한걸?
이 정도 수준이면 레나 해도 되겠는데? 괜히 제키엘 같은 빡겜 픽 해가지고.
라는 생각을 한번 해본다.
아, 니마. 저를 그렇게 무시하시면 안 돼.
나는 이미 완벽해.
헬레나 컷.
얘네 왜 막을 생각 안 하지?
아, 야, 그거는 좀 아니지.
즐기겠다.
아비.
아,
어, 뭔데? 하이?
짱인데?
예, 공, 공 탔네.
인도하소서. 내가 여기 강림했노라. 너희 죄.
예.
빼시죠.
예.
짱인데?
저 팁, 팁이 있지. 이걸 모르는 거 보니 뉴비가, 뉴비인가 보군.
너도 그냥 생- 게임 생각 없이 하는데. 뭐야, 씨발, 이게 맞다고? 응.
들을지어다. 짱인데?
낙암형, 역시. 이 새끼 너 그럴 줄 알았다.
의식을 준비해볼까?
뻔하디 뻔한 멜로디.
누가 제 물결
어, 깜짝아.
와, 님 못 다른 줄 알았잖아요.
그러게요.
님 너무 안일하게 게임하시는데?
순간, 맞아. 생각 없이 게임하는 거 좋아합니다.
인도하소서.
님, 저 이 장 가도 돼?
의식을 준비해볼까?
어, 님아, <laughs> 저 이거 보세요.
뭐야, 뭐야, 뭐야.
템트리.
오, 홀리. 괜춘, 괜춘.
아, 저, 저, 저 이전 줄 알았어요.
게이득, 게이득. 그대로 가, 그대로 가. 그대로 이장 가.
이거 너무 변, 변태 아님, 이거? 너무 변태인데? 템트리가.
괜찮아, 괜찮아. 어우, 씨, 깜짝아.
떨어지.
백 떨어진다.
보았노라.
백이 떨어진다. 그래, 돼지야. 원래 아랫입은 금질 거라 그랬어.
너의 죄를 다하마.
어.
이셔가기 위해 지금 돈 모으는 중. 원딜들이 돈을 벌어다 준 걸로.
아,
아, 까비. 아슈님 말투, 아슈님 말투.
<laughs>
아슈님 말투, 아슈님.
나이스.
아직 인내할지. 의식을 준비해볼까?
인도하소서.
내 거지, 내 거지.
너의 기도는 닿지 않았다.
뭐야.
내 거지, 내 거지.
It's me! It's me, it's me.
아, 까비. 님, 우리 죽었음. 우리 엘리.
아, 알바 아님.
니마! <laughs>
누가 제물이 될 텐가?
만 살면 됨.
아, 지뢰 밟음.
아싸. 너 목발, 맞, 막발. 아, 까비. 나이스.
누가 제물이 될
내 거.
아, 무슨 니, 니 거이.
어, 아싸.
말도 안 돼.
아, 일부러 피 계산해가지고 그거 한 건데.
의식을 준비해줘.
아, 뭐 하는 거임, 님들. 왜, 왜 오픈함.
아, 호타루 없네. 내려와야지, 그냥. 아, 호타루 뭐함, 호타루 뭐함.
아, 호타루 지금 놀고 있음.
파수분이 여기 있는데 지금.
파도권이요?
파수분이요. <laughs> 마르지 않는 샘.
너의 죄,
까비.
내 거지, 내 거지. 이장 가.
못 참지. 아, 아직도 안 갔어요?
의식을 준비해볼까?
까비.
갈라고요.
아, 님들 왜, 왜 던짐. 아, 정말. 아, 이러다가 핵을 쏜다, 이거? 개무서워. 아, 맥배잖아.
너의 죄,
어, 우리 먹은 건데. 어, 이거 내가 먹은 건데. 어디, 어디, 어디. 아, 아, 저 포탄 맞았어요.
어, 선생님!
아, 선생님. 아, 선생님.
아, 저...
내 거, 내 거, 내 거.
<laughs>
너희
아, 다 드리려고 한 겁니다. 왜 뭐.
뻥치지 마세요. <laughs>
아, 받아드시질 못하시네. 아, <laughs>
무진아,
세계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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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계수.
아, 세계수, 세계수 괜찮아, 세계수 괜찮아.
어, 슈발. 아,
오.
보안.
훌륭하구나.
영준아, 잘 가.